믿기 어렵겠지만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이 핸드폰 번호가 나타납니다. 그리고 솔로인 애송이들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지금부터 해볼 동일한 방법으로 호감이 있는 이성이 연락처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. 이 정도 팁이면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줘야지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계산기를 준비해주세요. 준비되셨다면 당신의 핸드폰 번호 가운데 네 자리의 번호에만 이백오십을 곱해주세요. 가운데 번호 곱하기 이백오십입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팔십을 곱해주세요. 그 다음에 당신의 핸드폰 뒷번호 네 자리를 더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당신의 핸드폰 뒷번호 네 자리를 더해주세요. 여기까지 제대로 계산했다면 계산된 그 수를 댓글로 작성하시면 제가 여러분이 핸드폰 번호를 다 알아낼 수 있지만 개인정보 유출의 우려가 있으니 절대 댓글로 작성하지 마시고
형, 괜히 댓글 달아주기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?
킹받게 하네. 아무튼 마지막에 나온 그 수를 이로 나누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
당신의 핸드폰 번호가 나타날 테니까.
자신의 핸드폰 번호가 정확하게 나타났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나타나지 않았다면 계산 다시 해라.